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여러 가지에 대한 스케줄들이 있죠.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의 이 증언, 하원과 상원의 증언이 오늘 수요일과 목요일 나눠서 진행이 되게 되고요. 어, 그리고 새벽 네 시에는 미국의 베이지북이 있습니다. 그래서 Fed 총재들 보고서들 다 집합해서 한번 경제에 대한 이 브리핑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인하 언제 하면 좋겠는가, 아니면 금리인하 해도 되겠는가, 여러 가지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미국이라든지 한국 증시에 대한 변동성이 이렇게 커진 거라고 볼 수 있으면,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 여러분들 오늘 볼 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게 되면 제가 동학개미, 서학개미 나눠 볼게요. 동학개미, 서학개미, 이렇게 동학개미, 서학개미 이렇게 나눠 볼게요. 동학개미들의 최대한, 최대한 고민들은 그거예요. 아, 도대체 다우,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데 우리 코스피, 코스닥은 뭐하고 있는가? 왜 이렇게 족밥처럼 이렇게 빌빌빌빌 기고 있는가? 그래서 지금은 순환매 장세, 재료주 위주로 뜨고 말도 안 되는 초전도체 묻어서 지금 몇백 프로씩 가고 있어요. 그래서 국내 코스피, 코스닥은 정말 도박 중에 도박, 투기 중에 투기 장세로 가고 있는 분위기고, 서학개미들 입장에서는 아, 지금 미국이 바닥에서부터 너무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게 되면 다우산업지수거든요. 얘네들이 빌빌빌빌 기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천이십사 년도 접어들자마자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종목들은 죄 다 올랐어요. 마이크로소프트 보시게 되면 주가가 지금 보기에 이백오십 불에서 바로 사백 불, 백 퍼센트 이상 쏴버렸죠. 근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어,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은 여기였어요. 여기 아니면 조정 들어온 여기, 여기, 여기 놓쳤는데 여기서 들어갈 사람이 있어요? 없다 이거죠. 다른 것도 한번 봐볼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아니고 엔비디아 보세요. 재작, 재작년부터 많이 올랐어요. 여기서 들어갈 사람이 있어요? 없겠죠. 그러니까 서학개미 입장에서는 너무 많이 올라서 어떤 종목을 투자하더라도 너무 고점인데, 아, 이게 지금 들어가도 되는가? 아니면 나스닥이라든지 다우가 더 올라갈 수 있는가? 이게 고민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그 고민을 좀 깔끔하게 좀 털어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핵심은 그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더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재료가 있어? 없어? 이것만 보시면 돼요.
상승 재료가 더 있냐 없냐, 이것만 오늘 저의 채널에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지금 뭐 때문에 지금 현재 미국 증시가 그나마 저렇게 사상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 바로 금리인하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금리인하. 고금리 정책이 계속해서 유지됨으로써 사람들이 위험자산인 주식, 코인을 안 했었어요. 근데 이 금리를 낮추겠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기 시작함으로써 그러면은 이제는 위험자산으로 넘어가자 해서 지금 현재 주식, 미국의 주식 다우 나스닥이 사상 최고치를 찍은 거예요. 그렇다면 정말 금리 인하가 나올 건데 이게 언제 시행이 되냐 이거예요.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그걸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그 발언이 나올 수 있냐 없냐는 어디서부터 나올 거냐면 바로 여러분들 여기서 나옵니다. 제 방송을 즐겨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를 아냐면은 제가 이천이십사 년의 증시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영상으로 올려놨어요. 잘 찾아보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증시 전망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에피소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되면은 정말 이렇게 갈 거다라고 했던 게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입니다. 왜 도널드 트럼프 당선을 이렇게까지 손꼽아 기다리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손꼽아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길 바라세요. 일각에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마음대로 정책 펼치고 마음대로 지 마음대로 이렇게 하지 않냐? 여러분들 아니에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됐을 당시에 미국의 주가 상승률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미국의 증시 일정에서 세계 처음으로 가파른 상승률을 보였던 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고 그때 당시 미국 경제 성장률의 최고치를 찍은 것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그럼 만약에 그가 정책을 잘못 펼치고 정책에 대해서 뭔가 하자가 있었더라면 미국 경제가 그렇게 성장을 할 수 있었겠어요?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 주식 투자하고 있어, 나 뭐 부동산 가지고 있어, 아니면은 나 뭐 사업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도널드 트럼프를 응원하세요. 보시게 되면 경합주에서 지금 엄청난 성공을 보여주고 있어요. 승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스콘신, 미시간, 펜실베니아, 노스캐롤라이나, 조지아, 애리조나, 네바다에서 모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승리를 거머쥐고 있고, 이 말은 즉 이거는 정치적인 색깔을 떠나서 많은 지금 국민들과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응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조 바이든 대통령, 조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자마자 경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팍! 꼬꾸라졌어요.
완전히 꼬꾸라졌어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미국 길거리에 노숙자들이 판치기 시작하고 다 마약하기 시작하고 약 먹기 시작하고 다들 해롱해롱 하고 있는데도 이거 하나도 정리 못하는 게 지금 현재 미국의 행정부의 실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그것뿐만 아니에요. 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왜 이 대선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중에 하나가 분명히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구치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돼. 왜? 미국 십일월 대선이 앞두고 있으면 뭐를 박, 뭐를 잡기 위해서? 표심을 잡기 위해서 펼치는 정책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양적 완화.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고 달래고 표심을 얻기 위해서 국민들을 어떻게든 달래는 정책들을 펼칠 때인데 그게 바로 양적 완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벌써부터 신호가 나오기 시작해요. 금리 빨리 인하해라. 누가? 민주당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의회 출석 파월 압박 거셀 듯 민주당 십일월 대선 앞두고 파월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트럼프, 파월, 민주당 도우려고 금리 인하 하려고 하고 있다. 공화는 은행 자본 확충안 놓고 비판 예상. 미국 의회에 출석하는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지금 보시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칠일, 팔일 날 이 제롬 파월의 하원과 상원의 이 질의 질문에 대한 인터뷰가 남아있죠. 이, 이 인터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민주당이 빨리 금리 인하라고 압박을 넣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아이러니하죠. 그동안 민주당이 금리가 저렇게까지 올라가고 있을 때, 고금리가 올라가고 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이 Fed라고 하는 연방준비은행을 보고 금리 인하해라, 다 죽게 생겼다라고 한 적이 있었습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총 사 년 동안 미국이 열 차례 넘는 금리 인상을 함으로써 은행이 파산되고 기업들이 파산되고 개인들의 부채가 증가돼서 개인 파산율이 최고치를 찍고 있을 때라도 민주당이 단 한 번이라도 금리 인하하라라고 압박 준 적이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뭐해서 경합주에서 전부 다 계속해서 패배를 하기 시작하니까 얘네들이 발등에 지금 현재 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국민들 표심 잡기 위해서 국민들 위하는 척하는 거예요. 지금이라도. 야, 빨리 금리 인하해. 우리, 우리 국민들 힘들어하잖아. 빨리 금리 인하시켜. 우리 국민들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태도가 확 바뀝니다. 백팔십 도로. 이게 뭐냐면 십일월 대선 앞두고 나서 금리 인하 정책 나올 거고요. 양적 완화 정책 나올 거고요. 물가 잡힐 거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어려움들이 서서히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게 바로 시그널이에요, 여러분들. 시그널.
다우 나스닥 지금 최고차, 최고치를 찍었죠? 조정은 필수예요. 어차피 주식시장에서 상승 나오면 조정 걸치고 상승 나오고 조정 걸치고 상승 나오는데, 근데 이게 문제는 이 상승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시그널은 경제 성장률이 뒷받침되던가 정부에서 정책을 잘 펼치든가 둘 중 하나가 돼야 되는데, 어찌됐든 지금 현재 경제 성장률 회복하고 있는 데다 엎친 게 덮친 격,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나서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국민들 표심 잡기든 뭘 위함, 위함이든 뭐든 통화정책 펼치려고 하잖아요. 양적 통화정책. 그러면 금리 떨어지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에 대한 이자 부담 떨어지겠죠? 이자 부담 떨어지기 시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에 대한 지출 비용이 늘어나겠죠? 지출 비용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회사들, 기업들에 대한 판매량이 늘어나겠죠? 판매량이 늘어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가에 대한 경제 성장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책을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민주당 빨리 금리인하 내려, 금리인하 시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서학개미든 동학개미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거는 오고 있어요. 뭐가 오고 있냐? 이 레드 웨이브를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코스닥 어떤 사람들은 지금 다 나가요. 수준의 차이가 날, 날 거예요. 지금 빨리 봐보세요. 오늘 끝까지 시청해야지 좋아요. 제가 오늘 지금 막 땀이 나고 지금 막 등이 다 젖을 정도로 여러분들께 토를 하고 있는데, 봐보세요 여러분들. 코스피 주가지수에 대한, 그리고 외국인 기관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그래프입니다. 근데 그동안 이 개인 투자자들의 동학개미 운동들이 상당히 심화가 됐었는데, 이, 이 주황색 표시가 개인 투자자들이에요. 개인. 개인 투자자들이 이게 올해, 작년도에서부터 올해까지 엄청난 매도세를 던지고 있어요. 이게 바로 다 손절치고 나가는 거예요. 아, 못해먹겠어. 이자는 너무 세. 부담스러워. 나가야 될 돈은 많은데 투자 뭔 개지랄이냐. 그냥 아우 지겨워. 그냥 올라가지도 않는 거 다 팔아 해가지고 지금 작년도부터 계속 다 팔고 있을 때 누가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냐? 외국인 투자자들 노란색 줄입니다. 외국인 수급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코스피 코스닥에 지금 현재 매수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개인 투자자들 힘들어서 이제 못해먹겠다 나가기 시작할 때 그제서야 증시는 다시금 활발하게 올라가는 타이밍이 오는데, 저는 그걸 올해라고 보고 내년에 더욱더 활발하게 보고 내후년까지도 증시 코스피 코스닥이 엄청난 시그널들을 보여줄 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주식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주식해라, 주식해라 얘기를 하는 게 이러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이든 해외 주식이든 이러한 미국 대선을 앞두고 이 민주당 공화당에 대한 여러 가지에 대한 정책적인 측면에서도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냐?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